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친구랑 교환을 했어요. 학교에서 교환했는데 걔가 칠 반이고 제가 사 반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쉬는 시간대 교환을 잠깐 했고요. 좀 대충 규모는 규모 <laughs> 지금 크기는 이렇게 되고요. 음, 손, 손이 하나, 둘, 셋, 여섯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여섯 개 정도 들어가는 크기고요. 한번 하나씩 소개를, 아, 속샷 보여드려야죠. 안 보여드려도 되지. 좀 소개는 이렇게 있고요. 제가 조금 정리를 해놨어요. 걔가 좀 막 완전 어지럽게 싸, 싸더라, 어지럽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했거든요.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건데요. 쇼핑함인데 요거 하나를 주었, 요걸 하나를 줬어요. 요거 하나 줬고 얘 담겨있는 거 제가 다 정리한 것들이에요. 원래 이 안에 안 담겨 있었는데 제가 정리해서 이 안에 담겨있는 거고, 아, 자, 이렇게 있고요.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초점이, 초점이 좀 안 맞춰지는데, 딱, 네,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요건데요. 이렇게 커터칼인데 되게 소리가 잘 안 나죠. 그래서 요게 요거랑 그 요거랑 보라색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두 개밖에 없는데 만약에 하나가 고장날 경우에는 하나로 쓰는데 그 하나도 고장나면 이제 쓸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커터칼 하나를 보내달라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줬네요. 이거 하나 줬고요. 그 다음에 팔찌 만들기 덤이라네요. 덤 플러스 팔찌 만들기. 대박. 완전 많아요. 근데 제가 애싸거리도 있고, 근데 그 팔찌 만들면 고무잖아요. 이렇게 녹아버리더라고요, 고무가. 그래갖고 미니어처 할 때 조각조각 내서 뭐 이런 연두색이나 그런 걸 뭐 레몬으로 쓰든가 뭐 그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칸 이쑤시개인데요. 근데 아직 이름은 지금 아마 유튜브 활동 안 하고 있을 거고, 이름은 실친입니다. 같은 영어학원에 다녀요. 그 이것만으로 주는 게 아니라 걔가 또, 또 준대요, 먹거리로. 그래서 그것도 받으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이, 요, 요 영상이랑 똑같을 건데 이건 일부, 이건 일부로 할 거예요. 어차피 다 끝낼 거지만 이 부로, 이 부를 또 해야겠죠? <laughs> 이 수식기가 몇 개 있냐? 둘, 넷, 여덟 개가 있네요. 이거 그 다음에 그릇인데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살짝 폭이 있는 것 같지만 폭이 없습니다. 너무 예뻐요. 되게 진짜 만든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만들면 플라스틱 느낌이 나고 매끈매끈해요. 되게 좋아요. 떡볶이 만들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소리가 이게 유리거든요. 이, 이거 책상이. 근데 소리 이게 딱 플라스틱이거든요. 직접 만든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찬 것 같은데. 이거 아시죠? <laughs> 미니쭈 딸기 맛이고요. 근데 왜 두 개밖에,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원래 다섯 개 들어있었는데 친구들 세 개 줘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못 꺼내드리는 거고요. 요거, 요거 몰드 뜬 건데 하나 무슨 무슨 종류가 있냐면요. 일단 요 컵케이크 종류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컵케이크. 요거 크기별로 많이 있어요. <laughs> 지금 좀 확대를 너무 많이 했나? <laughs> 그 다음에 요거. 이건 꽃인데요. 꽃 쿠키 같은 거예요. 이것도 크기별로 이렇게 있고요. 뭐 이런 색깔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있다. 이런 거 이렇게 색깔이 좀 있어요. 이게 안 보이는 색깔이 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좀, 음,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쪽, 이쪽에는 이렇게. 아, 진짜. 잠시만요. 됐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있고요. 이제 그 다음 거. 네. 요거 칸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지퍼백이고요. 크, 큰 지퍼백입니다. 일단 이 통을 소개할게요. 요거. 아까 그 팔찌 만들기 그걸로 만든 거예요. 이거 근데 버릴 거예요. 친구 주거나 버릴 거예요. 왜냐면 엄마 이거 하지 말라 그래서 고무가 녹는다고. 머리끈인데요. 정말 귀여워요. 이렇게 묶어놓고요.
이런 핀 한 두 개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 샐러드 파우더. 샐러드 파우더. 이거 그냥 스펀지에 초록색깔 물감 염색한 것 같은데 이제 저는 요거를 잘게 잘라서 쓰면 되겠죠? 근데 이거 버릴 거예요. 양자 샐러드 파우더가 있어서 많이. 목공풀, 천사점토, 주황색 생물에 유광 바니쉬, 금색 생물에 천사점토, 흰색 생물에. 흰색 생물에는 빙수 만들 때 눈표현제로 써도 괜찮더라고요. 써 해봤는데 그래서 쓸 거예요. 그리고 이런 통. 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다 토핑 스틱 보관하거나 그러려고요. 이거 있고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그다음에 요거 <laughs> 김성생 요거 물티슈 두 개예요. 물티슈 두 개 있고요. 그다음에 스펀지인데 원래 이게 한 개예요. 보시면 이렇게 갖고 원래 이렇게 한 개인데 좀 이게 커가지고 반으로 잘랐나봐요. 속에는 이렇게 대충 뭔가 좀 칫솔가 좀 징그러워요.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스펀지 한 개. 화장품 스펀지인가 화장용 스펀지인가봐요. 그다음에 다음인데요. 이거는 노트식 포스트잇이에요. 포스트잇 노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뗄 수가 있어요. 노트식 포스트잇이에요. 되게 감사하고요. 많이, 진짜 많이 있어요. 되게 많거든요. 어쨌든 요거 한 개. 네, 아까 뭐 먹고 와가지고 네, 빨리 소개할게요. 학원을 가야 돼서. 요거 수첩인데요. 너무 예쁘죠? 수첩 하나 줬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뭐 이런 거 있고, 이렇게 되게 예뻐요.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음, 검정색이고요. 이런 수첩 하나를 줬어요. 다음에 편지지인데 여기 안에 이런 물건들이 들어있었는데 다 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총 몇 장이냐면 하나, 둘, 넷, 다섯, 일곱 장이에요. 일곱 개. 봉투 일곱 개. 요거 지퍼백 네 개. 요거 여기에도 있었는데 지퍼백 네 개. 근데 요거까지 합하면 다섯 개입니다. 하나씩. 요거 너무 귀엽죠? 돼지인데요. 돼지 너무 귀여워요. 돼지 진짜 귀여워. 돼지가 너무 귀엽죠? <laughs> 정말 오동통통해서 너무 귀여워요. 되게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미니어처 찍을 때 원래 이거보다 더 귀엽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미니어처 찍을 때 여기 딱 이렇게 딱 올려놓고 찍으려고요. 되도록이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딱 카메라 지금 딱 붙여놓고 있거든요. 근데 좀 저쪽 보이시죠? 이렇게 제 손 보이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봐도 뚫렸어요. 이쪽으로 보면 더 뚫렸죠. 네, 이거 네, 이렇게 있고요. 이상으로 미니어처 <laughs> 방금 소리 아무것도 아니고요. 눈소리, 아니 눈소리, 저희 강아지가 <laughs> 뭘 하고 있네요. <laughs> 이상으로 미니어처 교환 후기 일 부 마치도록 할게요. 이 부는 좀 늦어질 수도 있으니 그 전에 부탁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